변호사님, 두쫀쿠 드셔보셨어요?
네. 아니요. 저는 보지도 못했어요.
요즘에 카다이프 면 대신에 소면 넣은 두쫀쿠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화가 나 있거든요.
어. 어. 카다이프가 뭔데?
카다이프가 카다이프 면이 핵심 재료예요. 이제 대체를 하겠다고 소면으로 두쫀쿠를 만든 거예요.
어. <laughs> 어, 어.
근데 이제 사기죄로 고소를 할까요?
뭐 고소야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고 결국은 그게 사기죄가 되느냐 라고 했을 때 아까 피디님 말씀하신 게 그 카다이프라는 게 두쫀쿠라는 거의 핵심 재료가 될 수 있잖아요. 사람들은 그것을 기대하고 그 식감을 기대하고 먹는 건데 씹었더니 우리나라 국수야. 이건 좀 중대한 기망행위가 될 것 같아요. 뭐 재료가 없었다 뭐 이런 말을 쓸 수는 있겠지. 아니면은 그게 더 싸니까 이거를 써가지고 두쫀쿠를 만들어서 뭐 두쫀쿠 엄청 비싼 거잖아요. 그런 식으로 의도적으로 했다 라고 한다면은 법상으로는, 형법상으로 뭐 사기죄가 성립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그게 실질적으로 처벌까지 갈 것이냐, 그리고 또 그걸 고소까지 하겠어요? 에이 뭐 이런 것까지 파냐고 욕 한번 하고 말겠지. 그러나 형사상으로 봤을 때는 사기죄가 성립 가능할 수도 있다. 왜? 가장 핵심 재료에 대해서 기망을 했다는 거지. 내가 명시적으로 이거 카다이프예요 하고 국수를 준 건 아니겠지만 얼마든지 내가 이걸 고지를 하고 팔아야 되는 거잖아. 제일 핵심 재료니까. 이걸 바꿨으니까. 근데 그런 것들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묵시적 기망으로도 볼 수 있는 거죠.